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인간의 상식과 기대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때로 우리는 스스로의 잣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재단하고 용서의 한계를 정하곤 합니다. 저런 사람까지도 혹은 나 같은 죄인도 과연 이라는 질문 앞에서 망설이곤 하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요나서의 한 장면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을 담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이 은혜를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널리 퍼져나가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또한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삶의 지혜와 위로가 되는 더 많은 이야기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늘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요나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두 번째로 임했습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나님의 명령을 피해 도망치다 거대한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을 보낸 요나. 그는 구사일생으로 무대토해진 후 마지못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의 목적지는 니느웨. 당시 아시리아 제국의 수도였던 그곳은 우리 역사 속 잔혹했던 정복자들을 떠올리게 할 만큼 폭력과 무자비함으로 악명이 높은 도시였습니다. 아시리아인들은 정복한 민족을 산채로 가죽을 벗기는 등 상상하기 힘든 잔인한 방법으로 공포 통치를 이어갔습니다. 요나에게 니느웨는 불구대천의 원수, 마땅히 심판받아 사라져야 할 악의 소굴이었습니다. 그런 니느웨를 향해 요나는 걷고 또 걸었습니다. 꼬박 한 달이 넘게 걸리는 고된 여정이었을 겁니다. 그 시간 동안 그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오갔을까요? 마침내 거대한 성읍 니느웨에 도착한 요나는 성의 크기에 압도됩니다. 성을 가로지르는 데만 사흘이 걸릴 정도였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요나는 하룻길을 걸어 들어가 마지못해 입을 엽니다. 그의 설교는 너무나도 짧고 무성의했습니다. 영어 성경으로는 여덟 단어, 히브리어 원문으로는 다섯 단어에 불과한 메시지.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그의 메시지에는 하나님에 대한 언급도, 회개하라는 권면도, 용서의 가능성에 대한 일말의 희망도 없었습니다.
그저 사십 일 후면 이 도시는 끝장날 것이다라는 건조한 심판의 선고뿐이었습니다. 마치 예언자로서의 의무를 최소한으로만 이행하려는 듯한 차가운 태도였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 무미건조하고 희망 없는 메시지를 들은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들은 금식을 선포하고 가장 높은 자부터 가장 낮은 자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이 소문은 니느웨의 왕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당대 세계 최강대국의 절대 권력자였던 왕. 그는 교만과 자존심을 모두 내려놓고 왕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과 똑같이 굵은 베옷을 입고 잿더미 위에 앉았습니다. 왕은 온 나라에 조서를 내립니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소떼든 양떼든 아무것도 맛보지 말고 먹지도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사람과 짐승 모두 굵은 베옷을 입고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각자 자신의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폭력에서 돌이키라. 혹시 아는가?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고 그 맹렬한 진노를 거두시면 우리가 멸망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은가. 그들은 멸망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 속에 숨겨진 또 다른 의미, 완전히 변화되다라는 희미한 가능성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희망 없는 선포 속에서 스스로 희망을 찾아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행한 일, 곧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아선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 말씀하셨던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마지못해 외쳤던 고백, 구원은 주께 속하였나이다 라는 말은 이렇듯 현실이 되었습니다. 구원은 우리의 자격이나 노력, 심지어 선포하는 자의 열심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자비에 속한 것임을 니느웨의 회개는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 깊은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 하나님은 다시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요나서 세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두 번째로. 이 단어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명백히 불순종하고 도망쳤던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완고하고 자기중심적인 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사명을 맡기십니다. 성경 전체가 바로 이런 이야기의 반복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당신의 백성에게 다가가시고 그들이 넘어지고 거부할 때마다 다시 손을 내미십니다. 마치 자녀가 부모의 깊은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어긋나려 할 때 안타까운 마음으로 끝까지 붙잡으려는 부모처럼 말입니다. 모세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이집트의 왕자라는 최고의 배경과 교육을 받았지만 혈기를 이기지 못해 사람을 때려 죽이고 사십 년간 미디안 광야에서 도망자로 살았습니다. 오늘날의 기준으로 본다면 그는 어떤 공동체에서도 지도자로 세우기 힘든 심각한 결격 사유를 가진 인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런 모세를 부르시고 그의 인생에 두 번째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위대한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저주하며 부인했습니다. 그것도 멀리서가 아니라 고난받는 예수님이 보시는 바로 그 앞에서 말입니다. 인간적인 관계였다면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의 배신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가장 먼저 베드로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아침 식사를 함께 나누신 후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의 부인에 세 번의 사랑 고백을 이끌어내시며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는 새로운 사명을 주시면서 말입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하지만 나는 예외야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과거의 어떤 끔찍한 실수나 반복되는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도 이제 나에게는 지치셨을 거야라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단죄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많은 사람들이 고백합니다. 똑같은 죄를 계속해서 반복하며 고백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께 죄송해서 더 이상 기도할 면목이 없다고 느낀다고 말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인간적인 경험에서 비롯된 생각입니다. 우리는 누군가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지치고 실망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와 같지 않으십니다. 예레미야 애가 세 장 이십이 절은 노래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하나님의 자비는 마르지 않는 샘과 같습니다. 매일 아침 우리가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때 그분의 자비 또한 새롭게 우리를 위해 준비됩니다. 그분의 사랑은 결코 고갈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미래에 완벽해진 당신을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모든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연약함까지 다 아시고 바로 지금의 당신을 위해 피 흘리셨습니다. 그 사실을 믿고 주저하지 말고 그분께로 돌이키십시오. 둘째, 하나님의 자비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만큼 경이롭습니다. 다시 니느웨 사람들을 생각해 봅시다. 앞서 말씀드렸듯 그들은 단순한 이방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잔혹한 방법으로 주변 민족들을 짓밟은 악의 화신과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들의 잔인함은 단순한 정복욕을 넘어 폭력 그 자체를 즐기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의 죄악을 보셨기에 그들에게 용서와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주고자 하셨습니다. 솔직히 우리 자신에게 물어봅시다. 만약 누군가 우리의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토록 끔찍한 해를 입혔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위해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대부분은 정의로운 심판을 내려달라고 부르짖을 것입니다. 요나의 마음이 바로 그랬습니다. 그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구원받는 것을 차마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도망쳤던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분은 누구에게든 당신의 뜻대로 구원을 베푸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희망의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비가 니느웨의 그 끔찍한 죄악까지도 덮을 수 있다면 그분의 자비가 닿지 못할 죄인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기독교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당신의 죄가 그분의 자비보다 클 수는 없습니다. 당신이 기독교인이라면 당신 주변의 그 어떤 완고한 마음, 끊을 수 없는 중독, 하나님을 향한 극심한 적대감도 하나님의 자비를 이길 수는 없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기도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내 가정에서, 내 이웃에서, 그리고 땅끝까지. 하나님께서 니느웨에서 그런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에서도, 이 나라에서도, 그리고 저 멀리 복음을 듣지 못한 민족들 가운데서도 동일한 일을 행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예수를 믿은 지 삼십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그 여정이 항상 순탄하고 즐거웠던 것만은 아닙니다. 남들에게 말 못할 죄로 괴로워하던 초신자 시절도 있었고, 어려운 결혼 생활, 예기치 않은 질병, 자녀 문제 등 수많은 인생의 골짜기를 지나왔습니다. 수없이 넘어지고 비틀거렸습니다. 하지만 단 한순간도 하나님은 저를 버리거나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인생의 가장 큰 고통과 상실 속에서 저는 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성공의 정상에서보다 실패의 골짜기에서 그분의 따뜻한 손길을 더 깊이 느꼈습니다. 제가 넘어질 때마다 그분은 괜찮다. 다시 시작하자. 내가 여기 있지 않니? 라고 말씀하시며 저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당신에게도 그분의 자비는 활짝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열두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들은 것은 사십 일 안에 바로 살지 않으면 심판받을 것이다라는 요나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요나보다 더 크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초청을 듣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과거를 가지고 이 자리에 왔든, 현재 어떤 어려움과 씨름하고 있든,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한 자비와 은혜, 그리고 용서의 길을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진노를 대신 받으셨고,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당신의 의로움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 그 놀라운 자비로부터 도망치는 것을 멈추고 돌이켜 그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회개란 내가 하나님보다 더 나은 주인이라고 생각했던 교만을 슬퍼하며 내 인생의 주도권을 그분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그만 홀로 모든 짐을 지려 애쓰지 마십시오. 당신보다 당신을 더 사랑하시고 당신의 인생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께 당신의 삶을 맡겨보십시오. 성령께서 이 시간 여러분 각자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두려움과 죄책감의 자리에서 일어나 매일 아침 새롭게 부어주시는 그분의 용서와 자비 속으로 걸어 들어갈 용기를 얻